안녕하세요, 혜진입니다. 반품받은 옷을 입고 봄나들이를 나왔다. 갑자기 따뜻해진 날씨에 지금 입기는 조금 두꺼운 것 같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봄은 너무 짧다. 그래서 아쉬운 걸까? 이제 혼자 산책하는 것도 익숙하고 혼자 밥 먹는 것도 익숙하고 뭐든 혼자가 편해졌다. 가끔 누군가하고 통화를 하고 싶을 때가 있다. 전화를 하려고 통화 목록을 보고는 그냥 폰을 다시 닫는다. 마땅히 전화할 곳이 없다. 친하고 안 친하고 뭐 그런 문제보다는 공감이 갈 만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친구가 별로 없다. 보통은 내가 말을 하고 싶어서 전화를 할 경우에도 친구 말만 듣다가 끊을 때도 많다. 예전에 사람한테 기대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물론 나도 그 말에 동감하지만 생각해보면 기대하지 말라고 해서 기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관계를 맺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대가 사라진다. 상처를 받다 보면 어느 순간 나에게 오는 상처가 크다는 걸 알게 되고 내가 상처를 덜 받기 위해 기대라는 것이 점점 없어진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가까운 사람에게 더 상처를 많이 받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사람들하고는 멀어지게 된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은 혼자서도 즐겁게 놀 수 있는 것들이 아주 많다는 거. 하지만 그것도 나이 먹으면 귀찮다. 그래, 노는 것도 귀찮아진다. 운동이 최고라고 한다. 지금은 그냥 일이 끝나면 집에서 두 다리 쭉 뻗고 쉬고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 어느 순간 다른 사람들에게 쏟는 감정까지도 힘들고 지친다. 우리 집에 동생 이후로는 최근 5개월 동안 사람이 온 적이 없다. 그리고 우리 집에 온 사람은 유일하게 동생뿐이다. 아직까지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귀차니즘을 이기지 못한다. 단절된 인간관계가 다시 살아난다면 좋을까? 나는 자신이 없다. 사람들하고 교류가 생기면 신경 써야 하는 많은 것들과 그 피곤함이 생각만 해도 고개가 절로 흔들어진다. 사람들의 기대와 서운함, 그 세심한 감정들을 살펴야 하는 일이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 싫어서다. 나는 그냥 이기적인 사람인 걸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무심코 하는 말이나 행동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될까봐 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그런 내 마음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거리를 두는 것이기 때문이다. 오늘도 주절주절 떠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꼭 구경 가세요. 안녕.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